안녕하세요. 맛있는 밥 한 끼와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울산N밥상 정희성입니다. 요즘 보면 인기 있고 개성 있는 이 식당들은 마을 안쪽 골목길이나 이 사이길을 지나다녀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가는 곳이 바로 그렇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주택가 사이에 숨은 맛집 같지만 알고 보면 이미 소문난 곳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기다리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어, 그래도 기다린 보람 있게 다른 집에 비해서 많이 두껍고 정말 고기 먹는 느낌으로 먹어서 좋았고요.
평소에 먹던 돈가스보다 그냥 고기가 겁나 두껍고 그냥 맛있고 어, 육즙이 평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약간 많이 나와서 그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또 흑돼지를 사용하고 있어서 아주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먹었던 그런 돈가스 맛이 나는 것 같아서 자주 찾고 있습니다.
사장님!
네, 어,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제가 사실 돈가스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근데 이 집이 그렇게 소문이 났더라고요.
어.
맛있다고. 제가 잘 찾아왔습니까?
아, 잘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 정육점을 운영하면서 돈가스 가게를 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그래가지고 뭔가 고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위해서 식육처리 기능사라는 자격증도 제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맛있는 돈가스를 오늘 대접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고기 정육점도 하고 계시고 이 고기 전문가가 해주시는 그 맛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어떤 돈가스가 있을까요?
울산에서 아마 흑돼지로 돈가스집 하는 집은 저희 집밖에 없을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 메뉴 중에서 오늘은 안심하고 그 안심 동그란 안심하고 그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소스 부은 경양식 돈가스, 거기다가 메밀 찬소바를 드시면 진짜 오늘 맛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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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준비하겠습니다.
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경양식으로 판매하고 있는 돼지 등심 부분입니다. 그리고 육색이 조금 붉은 게 저희가 흑돼지 버크셔 품종이기 때문에 색이 더 짙고 또 기름이 없기 때문에 또 담백하게 경양식에 쓸 수 있는 등심 부위이기 때문에 저희가 취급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그 살과 살 사이에 뼈가 있기 때문에 뼈를 정리하겠습니다. 작은 뼈라서 이게 조금 이 초보자분들은 많이 이렇게 놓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고기를 두껍게 하는 이유는 이 흑돼지 자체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고기가 육즙이 많고 또 확실히 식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이 두껍게 했을 때 식감도 뭔가 쫄깃하게 잘 들어가면서 뭔가 폭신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두껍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돼지고기 흑돼지 안심 부분입니다. 부위는 등과 배꼽 사이에 있는 고기로서 소고기로 쳤을 때 스테이크라든지 뭐 이게 뭔가 애기 이유식이라든지 많이 부드러움을 강조하는 음식에 쓰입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보시면은 이게 완성된 누룩소금인데 이거를 저희가 이렇게 쓰지 않고 이거를 갈은 이후에 꿀과 후추를 넣고 또 저희 나름의 비법 재료를 넣어서 저희가 특제 그 숙성액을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 이게 누룩소금의 좋은 장점은 인체에 좋고 또 이게 염도는 낮으면서 간은 맞습니다. 저희 이제 고기 작업했던 경양식 돈가스 등심이 숙성된 고기입니다. 이 튀김 그 가루를 입힌 다음에 튀김 이렇게 액을 입혀가지고 습식 빵가루에 묻혀보겠습니다. 이게 저희 그 경양식에 쓰이는 저희 경양식 소스입니다. 데미그라스, 뭐 케찹, 뭐 우스타 여러 가지 야채로 무게감을 잡고 감칠맛을 내고 있는 저희 소스입니다. 고기 자체의 부드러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고기 원형 그대로 살려서 튀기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메밀소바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메밀면은 그 생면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메밀 향이라든지 그 쫀득한 식감, 입에서 끊김 자체가 다른 면과는 차이가 있으시기 좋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 기다리던 돈가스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일식 안심 돈가스, 그리고 경양식 돈가스, 그리고 냉소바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먼저 와 먹어볼 일식 안심 돈가스. 와, 이 핑크빛 감도는 이 속살 보십시오. 이게 안 익은 게 아닙니다. 이 단백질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공기가 닿았을 때 이 붉은 빛을 감돈다고 하네요. 그만큼 신선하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튀김 맛이 고소하고 바삭바삭한데 그 튀김 옷이 얇아요. 대신 고기가 두툼합니다. 그래서 이 수분을 머금고 있는 이 육즙이 짜르르 흐르는데 와, 입안에서 막 감칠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끝내줘. 이 고추냉이, 고추냉이를 살짝 올려서 한번, 야, 음, 고추냉이의 그 알싸한 맛, 코끝을 찡하게 만드는 그 맛, 입안에서 팍 느껴지니까 너무 좋습니다. 와, 양배추 샐러드 같이 한번. 음, 음. 트러플 오일에다가 한번 딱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으로 들어갑니다. 음, 제가 자꾸 먹으면서 느낀 건데요. 진짜 쫀득쫀득합니다. 이 흑돼지라서 그런지 몰라도 와, 이 육즙과 그 식감이 와, 제대로 어울려지니까 온전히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와, 추억의 돈가스 하면 이 경양식 돈가스 아니겠습니까? 칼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야. 어, 보니까 뭐 웨지 감자도 있고 케일 돈가스가 있는데, 와, 이거 돈가스가 얼마나 굵은지. 근데 살다 살다 이래 두툼한 경양식 돈가스 처음 먹어볼 것 같은데요. 와, 와, 소스 맛 기가 막힙니다. 음, 새콤달콤한 케첩 베이스 맛이고요. 거기가 버터 향도 은은하게 퍼지고 너무 맛있는데요. 자, 소스를 듬뿍 묻혀가지고, 야, 와, 고기 식감 끝났습니다. 끝났어. 안심은 쫀득쫀득하지만 이거는 쫀득쫀득. 그리고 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제가. 감자도 스틱 감자는 안 쓰고 웨지 감자를 쓰네요. 와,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겉바속촉. 음, 자, 먹, 먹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제가 한번 이 맛을 느껴볼 텐데요. 먼저 비비기 전에 육수에 퐁당 담겨져 있는 이 새우튀김을 되게 큼지막해요. 음, 음, 이 탱글탱글한 이 어, 새우살, 어, 살아 숨쉬는 것 같아요. 와, 거기다가 진한 육수에 딱 젖어 있으니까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이 들고, 고추냉이도 풀고 무도 풀고 김도 풀고. <laughs> 와, 음. 아, 진하다. 아, 이 메밀이 구수합니다. 거기다가 달짝지근한 그 간장 베이스를 기초로 한 이 육수 맛. 이 고기를 먹다 보면 약간 이게 텁텁한 느낌, 입안에 좀 개운하게 청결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을 딱 주네요. 와, 사장님, 와, 이 진짜 돈가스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 냉서 봐도 기가 막히네요.
네. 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게 그 돈가스가 일본에 저기 흑돼지 전문으로 하는 돈가스집에서 먹었는데 그 먹고 나서 뭔가 이게 여운이 거의 뭐 하루 종일 간다는 정도로 뭔가 여운이 커서 아, 이게 흑돼지가 방법이 되겠구나 싶어서 돈가스 가게 차릴 때 많이 수소문해서 좋은 흑돼지를 찾으려고 노력했는데 그걸로 이제 돈가스를 만들어 보니까 반응이 좀 괜찮았었어요.
어. 음, 음. 아, 어쨌든 덕분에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 돈가스 장사를 하게 되신 겁니까?
아, 제가 어, 고등학교 때 공부를 뭐 이렇게 잘하지 못해서 조금 이렇게 방황을 하다가 부모님께서 이제 옛날부터 식육점을 하셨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약간 뭐 반강제로 제가 일을, 식육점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뭐 어머니께서 이게 또 돈가스라는 그 메뉴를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제가 먹었을 때는 조금 맛이 못하고 제 마음에 안 들어서 또 그것 때문에 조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막 서울에 있는 돈가스 가게도 가보고 제가 일본에서도 돈가스 가게 몇 군데 가봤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고 보니까 어 내가 고기에 대한 이렇게 소질은 있으니까 뭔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 먹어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아니, 공개적으로 이렇게 어머니 음식을 이렇게 안 좋게 말씀하셔도 되는 겁니까?
네. 네. 근데 그게 돈가스가 맛있는 돈가스인데 뭐 저희는 이제 또 조금 너무 얇으면은 이게 돈가스인지 뭐 이렇게 무슨 뭐 튀김옷인지 막 모르겠고 막 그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좀 새로운 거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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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진짜. 아니, 지금은 어머니께서도 만족하십니까? 솔직히.
예, 아, 예, 요즘 결국에 이 동네가 재개발 때문에 손님이 많이 줄었거든요. 근데 또 돈가스 가게가 손님이 많으셔서 앞에 있는 식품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매출도 조금 올라와서 부모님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음. 네. 아, 이거 저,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 정육점 일과 또 이 돈가스 장사를 각각 얼마나 하신 겁니까?
네. 네. 아, 그 지금 정육점은 이제 이십 년 조금 못 되게 했고 지금 돈가스 가게는 육 년 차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세요?
네네. 아, 그래도 뭐 이렇게 손님들을 만족하기 위해서 제가 막 고기 작업도 해야 되고 또 식육점 같은 경우에도 명절도 그렇고 이제 많은 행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쁠 때가 몰릴 때마다 양쪽을 다 커버하기가 힘들긴 한데 그래도 막 손님들이 좋다 말씀 주시고 많이 방문 주시고 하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우리 근면성실한 우리 청년입니다.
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고입니다. 그리고 사장님, 모든 일을 지금 이 고기와 함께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고기하고 관련된 일 말고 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가게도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뭐 카페도 해보고 다른 거 해봤는데 돈가스처럼 잘 되지 않더라고요.
아하, 네. <laughs>
그래서 제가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네네.
되는 거 하자.
<laughs> 네네.
돈가스 흑돼지 가자. 그런 생각에 해서 지금 마음 다 접고 돈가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 하나만 잘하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리 만 원치예요.
예, 예.
네, 샤브샤브 해 먹을 고기 삼만 원.
아들 일 잘하고 있나?
아, 예, 빨리 와서 이거 잡으세요.
아, 알았다. 이거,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아, 코리살 그 육개거리예요.
아, 꾸리살.
저기 화봉동이에요.
처음에는 내가 반대를 했는데, 이제 또 지가 할라 그러니까 또 뭐 일본 가가 또 배우고 뭐 여러 걸로 힘을 쓰더라고요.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 이 신입장도 일도 너무 많은데 좀 걱정스러웠는데 잘하고 있으니까 좀 대견스러워요.
자, 오늘은 중구 복산동에서 맛있는 돈가스를 먹어보았습니다. 사장님, 자, 꿈과 바람이 있으실 것 같은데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뭐 꿈이란 건 뭐 거창한 건 없고 음. 고객님들이 저희 가게 찾아주시고 제가 또 맛있게 해서 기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이제 그 꿈을 깨지 않는 꿈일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혹시 결혼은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결혼은 못했습니다.
<laughs> 아직 못 하셨어요. 아, 잘 됐네요.
네네네.
그럼 공개 구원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아, 제가 좀, 아, 이, 아, 이, 아, 제가 이제 나이가 좀 차서 뭐 거의 뭐 이제는 여성분이면 다 되는 그런 수준에 다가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 이 방송을 통해서 뭐 좋은 인연이 생기면은, 예, 저도 뭐 즐거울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이상형을 바라는지 한번 해요. <laughs> 네. 음. <laughs> 네, 네. 아. 네.
예.
아, 그냥 말씀하시면 너무 흐뭇해 하시는데, 그러면 그 꿈과 바람 이뤄줄 수 있도록 제가 노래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예, 아, 또, 네. 아, 예.
이 돈가스송이라고 만들어 왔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네. 아, 좋죠, 좋죠.
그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럼, 예.
너무 예쁜 핑크빛 속살 일식 안심 돈가스, 추억 아닌 새로운 경양식 돈가스, 남녀노소 입맛 저격, 고추냉이 섞은 시원한 냉소바, 탱탱한 새우튀김, 찾아왔네 울산N밥상. 후! 맛있는 돈가스 드시러 많이들 와주세요.
맛있는 흑돼지 드시러 오세요.
예!